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이케공주TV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 태연아. 야, 야.
아가, 아가.
오늘 보실 영상은 태은이가 태미를 처음 안아주는 영상이에요. 동생을 좋아하는 태은이의 동생 돌보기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태은아.
얘 누구야, 태은아?
불도저가 따로 없네. 태은아, 태미 얼굴 납작이 되겠다.
야, 야, 야.
거봐, 엄마도 걱정하잖아.
얘 누구야, 태은아?
아가, 아가.
아가 이름 뭐야?
태미. 그렇게 이뻐? 뽀뽀하고 난리가 났네. 태미야 울지마 그래. 뚝.
태은아, 애기 뚝 해. 애기 뚝.
얼씨구 눈물 훔친다.
아가,
태미야 뚝 해. 이젠 머리까지 쓰다네.
태미야 그래.
아태미,
코는 넣으면 안 돼. 그만, 그만. 그만, 됐어요, 언니.
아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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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태미야 울지마 그래.
됐어요.
엄마와 태미의 힘겨루기. 누가 이길까요?
그만해.
결국 엄마가 이기네요.
이거 뭐야?
갑자기 시작된 눈, 코, 입 맞추기.
눈. 어.
이거 뭐냐고 물어보면서 다 맞추네요. 또다시 시작된 완력 다툼. 결국 엄마가 이기자 심술이 났나 보네요.
엄마 이제 안 할게요. 엄마 안 할게.
어... 레슬링의 한 장면인 수플렉스?
아가, 아가.
불안해하는 엄마, 결국은 태미를 데리고 가네.
귀찮지, 이제. 그만해요.
태은아, 아쉽겠지만 다음에 또 안아줘.